네, 안녕하세요. 정진욱TV의 정진욱. 우리나라 영화계에 정말 역사적인 일이 생겼습니다. 봉준호 감독님의 영화 기생충이 아카데미 시상식에서 4관왕을 이룩하셨습니다. 작품상, 감독상, 각본상, 그리고 국제 장편 영화상까지. 이야, 대단하지 않습니까? 아카데미에서 4개나 수상을 하셨어요. 와, 다시 한번 여러분들 수고하셨고요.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기생충에 잠깐 등장했던 짜파게티와 너구리를 합친 짜파구리 제가 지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짜파구리가 완성이 됐습니다. 와, 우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마. 솔직하게 얘기해서 처음 먹어보거든요, 이거. 야, 영화 기생충 때문에 지금 해외에서도 지금 난리난 짜파구리. 자, 와, 대단하지 않습니까? 우리나라가 또 라면 강국 아니겠습니까? 다시다 맛있다. 다시다 맛있어. 김치 있어야겠다. 와, 김치예요, 김치. 김치에. 아, 뜨거워. 아, 다시 한번 짜파구리를 먹으면서 얘기합니다. 자, 우리 영화 기생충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와, 4관왕. 정말 역사적인 일이거든요. 와.
우리나라 사람들이 굉장히 아이디어가 좋은 것 같아요. 어떻게 짜파게티랑 너구리랑 합칠 생각을 했을까요? 그리고 원래 여기다가는 그 고기를 넣어서 먹는 그런 건데, 제가 지금 뭐 고기를 구하지 못해서 영화 기생충을 통해서 짜파구리가 또 해외에 많이 알려져서 정말 자랑스럽습니다. 이게 바로 한류지. 그 너구리 면과 스프, 그 다음에 다시마, 그 너구리의 야채들, 그 너구리 라면에 있는 거와 짜파게티 분말 가루와 그 올리브 소스, 이게 딱 조화가 되니까 와, 진짜로 하나의 맛이 나요. 하나의 맛. 기생충을 보시고 꼭 이 짜파구리 한 번씩 한번 끓여 먹어보세요. 정말 독특하고 별미입니다. 다시 한번 영화 기생충 4관왕을 축하드립니다.